레핀 그림의 특징은 일단은 철저한 기초지요. 기초. 모든 이제 뭐 러시아 하면은 기초 과학, 기초 문학, 기초 예술 분야, 기초 음악 이런 것처럼 화려하지는 않습니다. 뭐든 화려하지는 않은데 그 밑에 그 잠재력이나 그 기초 과학이라는 게, 그림에도 과학이 있고 그 기초라는 게 굉장히 탄탄합니다. 절대 남하고 타협하지 않을 정도로 자기만의 고집을 부리고, 예, 그런 것들을 잘 배웠죠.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을 사실 현대에 있어, 현대의 어떤 미술 시장에 있어서는 자칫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. 솔직히 제가 봤었을 때는. 하지만 그거를 무시하고는 절대 좋은 작가가 될 수 없다 생각합니다. 여기가 제가 터, 커왔던 장소고 해서 부산에 왔는데 솔직히 한 육 개월 동안 아무도 못 만났습니다. 요 아는 선배도 없고 학연도 없고 지연도 없고, 내가 전시를 한들 누가 나의 전시를 보러 올 거며, 그리고 전시를 못, 계속 못했죠. 경제적으로도 어렵고. 그러다가 이제 삼촌 도움으로 일주일 대관을 했는데 굉장히 많은 손님들이 왔었습니다. 그때 제가 나름 이제 팜플렛을 많이 만들어서 첫 개인전이다 보니까 한 한 달 전에 만든 것 같아요. 그거를 매일 들고 다니면서, 그래 아무도 안 오면 어떡합니까? 그래서 뭐 아무 전시나 가가지고 뭐 술자리도 앉아 있고, 아이고 저 권혁이라고 하는데 개인전 합니다라고 팜플렛도 나눠드리고 일주일 대관을 했는데 이 주 대관으로 이 주를 늘려줬어요. 일주일을. 반응이 좋고 사람들도 많이 온다고. 그래서 이 주간 개인전을 하고, 예, 성황리에 잘 마쳤습니다. 그래서 많은 또 갤러리에서 큐레이터들하고 관장님들도 많이 이렇게 오시고 해서 그때 첫 개인전이 지금까지 이어지는 것 같아요. 그때 전시가 이어져서 다른 갤러리에서 와서 또, 아, 우리랑 전시합시다. 또 그 전시 가서 또 우리랑 전시합시다 해서 첫 개인전 그 이후로 그냥 그림을만 열심히 그리면 전시를 막 할 수 있는 상황이 그때부터 조금씩, 아, 내가 이제 살아가는 이유가 구체화됐다라는 느낌. 일단은 유학을 하고 오고 좋은 기술을 배워왔습니다, 외국에서. 근데 저는 그게 제일 좋은 줄 알았어요. 기술도 좋아야 되고 잘 그려야 되고. 근데 어릴 때는 아, 참 잘 그린다 이런 얘기가 최고였습니다. 근데 좋은 작가는 잘 그린다라는 말을 안 쓰더라고요. 작품 좋다라고 하지.
그건 제가 나름 또 인물을 좋아하고 해서 인물을 계속 그렸으면 그래도 잘 그려야 되고 또 좋은 작품을 해야 되니까. 근데 항상 작품성보다는 어떤 기술적인 게 앞서 보여졌다라는 느낌이 들더라고요. 나는 작품의 내용을 이만큼 담았는데 이제 보는 관객들이 이것보다는 기술적인 거를 자꾸 봐서 아, 권혁 잘 그린다, 뭐 인물 잘하더라. 근데 내가 바라는 거는 그 인물 속의 내용들, 상황들, 이야기거리들 이런 것들을 봐줬으면 좋겠는데, 야, 이거 어떻게 이렇게 그렸지? 자꾸 어떤 기술적인 것들. 아, 그래서 아, 이거는 아니다. 나는 그것, 이제는 그 소리를 듣, 듣는 게 예전엔 기분이 좋았는데 어느 순간부터 아, 난 이 소리가 듣기가 거북해지는 시기가 오더라는 거죠. 그래서 뭘 어떻게 그려야 될지 좀 방황도 했었습니다. 그래서 뭐 인물 그리다가 정물화 또 그리다가 풍경화도 그리다가 뭐 짬뽕이 돼서 뭐 요정 시리즈도 그리다가 많은 이제 고민들을 하게 됐는데, 그러다가 우연히 제 그림 속에 항상 등장하는 게 뭔지를 찾아보니까 정물화도 그렇고 뭐도 그렇고 항상 도자기가 그림 속에 항상 구석구석에 많이 숨어 있더라고요. 그래서 답답해서 에이, 저건 하나 그려보자 다 그렸는데 마음이 굉장히 편한 느낌을 받았습니다. 내가 그걸 잘 그리고 못 그리고가 아니라 기술도 필요 없고 동그라미 하나 그리는데, 우리가 첫 그림을 배우러 가면은 초보자한테 제일 먼저 그리는 게 동그라미 그리고 뭐 사각형 그림. 이거 누구나 그리, 내가 이거 잘 그린다고 누가 내한테 칭찬을 하겠나, 기술을 과연 묻겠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. 우연히. 그럼 이 속에서 내가 이야기를 담을 수 있다면은 동그라미 하나로, 그러면 내가 원하는 아, 잘 그린다라는 표현보다는 아, 작품 괜찮다라는 얘기를 들을 수 있지 않을까. 그래서 항아리를 그리기 시작했는데 처음엔 당연히 보고 그렸습니다. 대상을 또 보고 관찰도 해야 되고 책도 보고. 근데 어느 순간에 너무 단순한 형태다 보니까 보는 것 자체가 의미가 없더라고요. 그 눈만 감아도 동그라미는 보이는데, 그때까지 그린 게 있는데, 아, 이거는 보고 그릴 게 아니구나. 내가 그만큼 항아리를 뭐 사다 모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뭐 맨날 가서 볼 수 있는 것도 아니고, 어차피 내가 그리려고 하는 거는 항아리를 그리려고 하는 게 아니거든. 항아리를 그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내 마음을 그리기 위해서 항아리를 어떤 단순한 형태 하나를 택한 거지, 내가 항아리를 잘 그리기 위해서 택한 게 아니기 때문에 굳이 항아리가 필요 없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. 그러면서 아, 항아리 필요 없다. 그냥 눈 감고도 그릴 수 있는 이 어떤 형상을 내 마음속에 있는 어떤 느낌으로 한번 잡아보자 해서 그때부터 항아리를 그렸습니다. 근데 주변에서는 그럽니다. 야, 니네 동그라미 하나 갖고 그렇게 작품이 계속 나오냐?
색깔을 바꿔도 뭐 배경 뭐 조금 바꾸고 조금 바꾸고 그건 뭐 십이 색, 이십사 색 쓰면 끝나지 라고 하지만, 저는 지금도 많은 색깔 뭐 많은 형태들 항아리를 그렸지만 눈을 이렇게 항상 감으면은 동그라미가 이렇게 보여요. 이렇게 동그라미가 이렇게 머릿속에 숭 떠다니는데, 항상 자기 전에, 잠들기 전에 어떤 형상을 머릿속으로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면 이제 아, 어제 생각했던 그 형상을 또 그리러 집에 오는, 작업실로 오는 거죠. 근데 그게 굉장히 행복합니다. 왜냐하면 앞전에는 보고 그려야 된다라는 어떤 형상 대상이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틀리면 안 되는 어떤 압박감이 있었는데 지금은 그 압박감에서 벗어났어요. 뭐 사진을 보고 그릴 필요도 없고 대상도 볼 필요도 없고 뭐 인물을 볼 필요도 없고 그냥 내 눈만 감으면 보이니까. 예, 그래서 그림 그리는데 굉장히 행복합니다. 그냥 자연스럽게 그리니까. 제 작품, 이제 항아리 작품을 보면은 약간 어떤 형상이 구체적으로 이렇게 보이는 작품도 있고 뿌옇게 보이는 작품들도 있습니다. 왜냐하면은 그런 이미지를 왜 그러냐면 대상이 없고 머릿속에 있는 어떤 뿌옇게 보이는 이미지이기 때문에 참 하늘에서 주신 감사한 기술이죠. 머릿속에 있는 거를 손으로 그릴 수 있다라는 거. 형상이 구체화되지도 않은 형상을 그 구체화되지 않은 느낌으로 표현할 수 있는 거는 정말 감사한 일인데, 제 그림에서 그게 가장 큰 특징이 아닐까. 뭔가 항아리인데 가까이서 보면 구체적인 선도 없고, 하지만 어떤 공간에 대한 이미지도 있고, 이제 그런 걸 표현하기 위해서 정말 붓질을 엄청나게 합니다. 그걸 누가 보면 뭐 피스기로 뿌렸냐, 뭐 뭘로 이렇게 기계를 했냐 하지만은 저는 그냥 붓 하나로 열심히 문질고 문질고 깊이 있는 색깔과 그런 어떤 몽환적인 이미지를 찾기 위해서 예, 붓질을 열심히 하는 방법뿐이 없습니다. 근데 그걸 뭐 누가 봤을 때 쉽게 뭐 어떤 방법이 있지 않냐라고 하는데 그냥 열심히 붓질합니다. 저는 대상이 어떤 형식을 갖고 그리는 게 아닙니다. 그냥 저는 항아리를 그릴 뿐이고 그냥 뭔가 담을 수 있는 동그란 형태를 그리는 거지. 근데 사람들이 그거를 달 항아리라고 부르더라는 거예요. 저는 그게 달, 달 항아리인 줄은 알고는 있었지만 달 항아리의 형태를 지키려고 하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색에 대한 것도 우리가 항아리 하면은 토속적이고 우리, 우리의 어떤 정서적인, 굳이 그걸 지키려고 하지도 않습니다. 왜냐하면 저는 그 형식에 대한 것들, 또 항아리의 달 항아리에 대한 형식, 항아리가 우리 거에 대한 형식, 그런 것보다도 그 형식은 저한테 시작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일단은 색깔적인 거는 일단은 깊이 있는 색감들, 그 다음에 단순한 한 면이지만은 일단 기교와 테크닉을 최대한 억제시킬 수 있는 색을 찾습니다. 과거의 그림은 기교와 테크닉이 굉장히 앞서 있다면 지금 제가 의도한 대로 뒤집은 거죠. 가장 담백하고 가장 단순하고 가장 간결한 선으로 표현할 수 있는 방법들을 고민하는 겁니다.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면이 커지다 보니까 색에 대해서 민감해질 수밖에 없는 거고, 다행히 제가 공부한 거를, 좋은 기술을 공부해온 거를 안 써먹는 게 아니라 여기서 지금 쓰고 있는 겁니다. 거기에서 깊이 있는 색감들, 색의 색의 조화들, 색과 색의 관계들, 그런 것들을 다른 방법으로 지금 쓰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유학을 갔다 온 게 누가 봤을 때 야, 너 그 좋은 거 배워가지고 어? 왜 안 써먹냐라고 하지만 저는 잘 쓰고 있습니다, 지금.